쉬는 날 카페 같은 데 가서 그냥 쭉 앉아서 읽을 수 있는 책인데 정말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재밌다는 건 또 이거 주관이니까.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압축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내가 zip으로 압축하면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지? 그 다음에 공인 인증서 같은 건 어떤 식으로 나를 인증하지? 뭐, 그 다음에 그 신경망 구조. 어떻게 해서 그 CNN, RNN이 나오게 된 거지? 그죠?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 역사라든지 원리라든지. history를 알면 이야기가 좀 더 쉬워지거든. 그래서 history를 공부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컴퓨터 속에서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나지? 내가 뭘 돌려 실행했을 때? 뭐 그런 것도 나오고. 그 공개키 암호화에는 뭐 암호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각각 뭐 어떻게 다르지? 이런 것들. 다 알고리즘이거든요, 사실 그런 것들이. 그래서 알고리즘을 공부하게 되면 수학적인 사고도 늘어나지만 또 뭐가 늘죠? 내 인생을 알고리즘으로 풀 수도 있어요. 어떤 복잡한 문제가 있어. 그래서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높은 걸로 일을 하죠. 그래서 1900, 1890년인가요? 1840년인가? 하여튼 이때 처음 이제 priority라는 단어가 나왔대요. 근데 1900년대까지는 이게 복수형이 없었어요, 사전에. 1900년이 넘어 이제 20세기가 되면서 priorities가 생긴 거야. 복수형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이거 뭐예요? 최우선 순위 하나만 있잖아. 업무에. 우리가 Trello 보면. 근데 이제는 이런 시절이 아니에요. 최우선이 두 개가 있어. 세 개가 있고. 그럼 이 세 개 중에 내가 뭘 먼저 해야 되지? 이럴 때 뭐 이렇게 어떤 실생활에서도 했어요. 그럼 뭐부터 해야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접근하냐? 알고리즘으로 우리가 접근해 볼게요. 수학적으로. 그럼 이런 그냥 실생활의 문제인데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냐? 요거하고 요거와의 관계를 따집니다, 저는. 이게 알고리즘이거든. 얘가 먼저 일어나면 얘가 수월해져. 근데 얘가 먼저 하고 나면 얘들이 엄청 어려워져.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그 풀린 거, 꼬인 거부터 풀어야 되죠. 그런 식의 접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더 포기법 있잖아. O의 1을 위해서 하면 좋겠지만 O의 1은 거의 없죠. N, 로그 N, N 로그 N. 그죠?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성능은 떨어지잖아요. 비용은 많이 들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실생활에 이런 문제들을 이걸로 내가 떠올릴 수가 있어요. 알고리즘을 공부하고 나면. 그래서 어떤 게 효율적인지를 갑니다. 물론 효율이 다는 아니지만 일단 인생 살이 하는 데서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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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네. 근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 책은 그냥 그런 책 있잖아요. 과학 책인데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이 읽는 무슨 책 제목 기억 안 나는데 과학의 원리나 뭐 이런 거 있죠. 그거를 풀어놓은 것처럼 우리 IT에 대한 그 알고리즘과 관련된 거, 알고리즘이 없는 데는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얘기를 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꼭 읽으면 좋아요. 이걸 읽고 이런 걸 한번 쭉 읽으면 내가 박식해져. 아, 이 개발자인데 명색이 누가 물어봐. 개발 관련해서. 그럼 할 말이 많아져요. 연락. 그러면 재밌겠죠. 술 마실 때도 <laughs> 할 얘기도 많아지고. 그리고 개발자들끼리 막 술 마시면 막 이런 얘기 하거든. IT 관련된 얘기 하잖아요. 물론 뭐 1, 20%밖에 안 되겠지만 사는 얘기도 하고 하지만 개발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직업이 도둑질이라. 그래서 그런 얘기 할 때도 이런 책을 내가 읽은 사람들은 좀 박식해요. 그래서 얘기가 잘 통합니다. 근데 이런 걸 모르는 사람하고 얘기하면 좀 답답해하죠. 그럼 그다음부터 그 사람하고 만나면 개발 얘기는 안 하겠죠. 어쨌든 뭐 그런 면에서는 재밌습니다. 번역이 잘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잘 읽혀요, 생각보다. 그리고 정말 아, 이건 뭐지? 해가지고 그냥 인덱스만 보고 목차만 보고 가서 보셔도 돼. 그리고 그냥 알고리즘 공부하기 전에 한번 읽어도 좋겠죠.